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변종다육입니다. 오늘이 빨간 날이고 5월 5일 어린이날이에요. 지금 가정의 달이라서 지금 빨간 날 연휴가 연결되고 있는데, 오늘 변종다육에서 사장님께서 이거 전부 다 가격을 적힌 금액에서 10% 할인을 해 주신다고 합니다. 어버이날 있고 어린이날 있다고 해서 할인 금액을 내주셨고, 또 우리 왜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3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해주신대요. 그래서 웬만한 아이들은 다 하나만 구매하셔도 무료 배송으로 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물 세트 선물하기 좋은 그런 애들도 오늘 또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은 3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다 10% 할인하고요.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이름이 골드코인입니다. 금액은 26만원입니다. 자, 여기 26만원이라고 적혀 있지만 또 10% 할인이 들어가서 또 가격을 이렇게 또 10% 할인된 금액을 또 적어 놓으셨어요. 23만 4천원이라고 합니다. 우리 왜 골드코인은 언뜻 보면 뭐죠? 염자 비슷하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염자랑은 또 달라요. 그러니까 색감도 훨씬 더 빨갛고, 지금 보시면 이 골드코인 자체가 와, 완전 분재입니다. 분재. 너무 멋있고 사이즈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자, 멀리서 잡아볼게요. 너무너무 멋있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 일단 사이즈가 완전 큰데요. 지금 화분 높이만 봐도 지금 이게 화분 높이만 지금 거의 28cm 나옵니다. 그리고 화분 지름이 21cm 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위에 식물 사이즈는 훨씬 더 사이즈 크죠. 이 30cm 자가 완전 모자랄 정도 40cm가 넘어갑니다. 자, 1번 골드코인이고요. 자, 선물하기도 좋고 얘네들은 또 생명력이 워낙 강해가지고, 자, 색감도 너무 예쁘죠? 1번입니다. 2번은 돌기 배내금입니다. 95,000원이고요. 요것도 금액 10% 할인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격이 적혀 있어요. 85,500원이래요. 자, 일단은 화분을 보시면요, 숯분입니다. 너무 멋있는 분이죠. 자, 화분이 진짜 멋집니다. 화분이 진짜 끝났어요. 이거 지금 이게 30cm 자거든요. 딱 30cm 나옵니다. 여기에 배내금인데 돌기 배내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클로즈 보면 여기 돌기 보이시나요? 돌기들이 볼록볼록볼록 군데군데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것도 군생으로 해서 또 6두나 올라가 있죠. 너무 멋진 아이. 2번 돌기 배내금입니다.
3번은 흑사금 나왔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요거 화분이 아트방분이에요. 자, 코사지가 이렇게 예쁜 아트방분. 자, 요것도 10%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35,100원이라고 적어 놓으셨고, 제가 자막에는 그냥 정가를 그냥 적어 놓을게요. 거기서 10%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흑사금. 요거 아트방분, 요 공방분에 또 흑사금 사이즈 보십시오. 완전 크죠? 얘도 지금 식물 사이즈 재면 30cm 나옵니다. 완전 사이즈 너무 좋은 아이인데 가격이 너무너무 착해요. 3번입니다. 자, 4번 볼게요. 4번 이렇게 세트로 구성을 해주셨는데요. 어린이날이고 어버이날이라서 선물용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화분을 보시면 이게 뚱딴지분인데 화분이 너무너무 예뻐요. 자, 그래서 번호가 얘가 4번, 그리고 얘가 4-1번 이렇게 적어 놓으셨거든요. 금액은 자, 4번 랑데뷰가 올라가 있습니다. 요거 52,000원이에요. 또 할인된 금액 여기 옆에 적혀 있죠. 랑데뷰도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밥이 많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화분이 너무너무 예뻐서 자, 요런 분에 심겨져 있고요. 사이즈 보시고요. 딱 4-1번은 그린서프인데요. 요거는 56,000원입니다. 자, 화분도 같이 보시고 그린서프 뭐 얘도 완전 조화 같은 꽃 너무 예쁘죠? 꽃 색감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4번과 4-1번인데 요걸 또 함께 구매를 하시면 95,000원이라고 적어 놓으셨네요. 자, 4번과 4-1번입니다. 5번도 세트 구성입니다. 세트인데 5번과 5-1번 있습니다. 같이 보니까 너무 예쁘죠? 특별한 날이라고 이렇게 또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자, 5번. 5번이랑 5-1번 둘 다 포크엔젤 금입니다. 너무 귀여운 아이예요. 자, 요거 화분 색감을 보시고 고르시면 되는데요. 파란색 분. 자, 요 화분 심긴 게 5번이고, 그 다음에 자, 요 화분에 심긴 게 5-1번입니다. 금액은 각 45,000원이고요. 여기서 10% 들어가죠. 자, 먼저 5번. 이 포크엔젤 금이 입장이 굉장히 귀엽고, 얘도 자라면서 이게 지금 늘어져 있잖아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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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이렇게 자란 아이거든요. 진짜 예쁜 아이. 그 다음에 5-1번. 자, 요것도 함께 구매를 하시면 80,000원에 보내주신대요. 자, 요거 5번입니다. 6번은요, 다크초콜릿 나왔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일단 먼저 화분이요, 유유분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큰 유유분이에요. 와, 화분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이게 지금 다크초콜릿 군생으로 올라갔는데 금액 34,000원. 여기서 10% 할인 들어가고요. 얘도 컬러가 보라보라하죠. 자, 큰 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구들이 여기뿐만 아니고 요 옆에도 이렇게 예쁜 얼굴, 사이즈 대박입니다. 6번 34,000원입니다. 7번은 사과꽃 나왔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너무나 예쁜데요. 아트방분입니다. 요 화분이요, 옆에서 보시면 요런 모양으로 생긴 화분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이것도 48,000원이지만 10% 할인 들어가고, 자, 사과꽃 군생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7번입니다. 8번은 휴밀리스고요. 35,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크죠? 이렇게 예쁜 분에 심겨져 있는 휴밀리스. 완전 예쁜 민트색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죠. 이것도 보시면 밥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은은한 핑크빛도 내고 있는 휴밀리스. 이 아이도 10% 할인 들어가면 31,500원입니다. 9번은 자, 둥근잎 비치 후리대고요. 58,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 멋있죠. 이 화분이 진짜 예뻐요. 이게 질리지도 않고 너무너무 멋있는 수분입니다. 자, 요런 분이에요. 자, 이것도 한몸 군생으로 올라가 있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58,000원입니다. 예, 밥이 굉장히 많죠. 두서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완전 묵은 아이라서 이렇게 잡아보면 은은한 오렌지빛, 그리고 안에도 아가들이 많이 있죠. 9번입니다. 10번은 화이트 엔젤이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요 모양 화분이 이가분입니다. 이가도의 분. 자, 요거는 화이트 엔젤 38,000원인데 이것도 할인 들어가면 34,200원이에요. 화이트 엔젤이요. 완전 묶어서, 자, 수형 목들이 이렇게 쭉 예쁘게 뻗고 있는 수형이 참 예쁘죠. 10번입니다. 11번은 릴리패드 나왔습니다. 요거는 36,000원이고요. 이것도 10% 할인 들어갑니다. 자, 요거 아트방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사각 아트방분. 여기에 제가 옛날부터 연두장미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그 아이인데요. 릴리패드. 릴리패드도 지금 보시면 여기 얼굴이 몇 개예요. 요 자그마한데 요 속에서 얼굴이 4개입니다. 4개. 4개고 얘도 자, 진짜 진짜 너무 예쁜 릴리패드. 얘는 살짝 손 갖다 대면 약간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 자, 사이즈도 이렇게 큰 릴리패드 11번입니다. 12번은요, 블랙 캐시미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핸드백 요 화분이 웃어요 공방분. 자, 요 분에 심겨져 있고요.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자, 요것도 블랙 캐시미어가 또 10% 할인 들어가서 가격이 너무 싸죠. 23,400원입니다. 자, 목대 보시고 진한 완전 다크 초콜릿 색감을 하고 있는 블랙 캐시미어 12번입니다. 13번은 댄섬 나왔고요. 54,000원입니다. 자, 얘도 너무 예쁘죠. 자, 요거 화분 숯분에 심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댄섬이 꽃이 진짜 예쁜 아이거든요. 와, 얘 꽃 지금 만발했어요. 얘도 꽃이 연보라색 요런 컬러를 내고 있는데 꽃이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댄섬. 그리고 댄섬 사이즈 자체도 완전 좋습니다. 13번 54,000원입니다. 14번은 이너미스고요. 56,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10% 할인 들어가요. 들어가서 50,400원입니다. 자, 이너미스. 요거는 구근 사이즈를 봐야 된다. 안쪽에 보이실까? 자, 위에서 볼까요? 요런 아이. 우리 이너미스도 얘도 지금 꽃 피려고 준비 중인 것 같은데 노란색 꽃이, 여기 꽃 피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여기 노란색 꽃이 요 끝에마다 빵빵빵빵 피거든요. 진짜 예뻐요. 이너미스도 가격대가 있는데 오늘 숯분에 포함해서 56,000원입니다. 15번 까멜리아 나왔고요. 26,000원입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 자, 까멜리아가 이렇게 핑크빛을 내기도 하는군요. 까멜리아가 거의 찐보라 요런 컬러를 내는 걸 봤었는데 얘는 거의 핑크빛, 핑크빛. 자, 까멜리아 15번 26,000원에서 10% 들어갑니다. 16번은 크라시언 라이언이고요. 28,000원입니다. 요거는 화분이 로만 공방분이죠. 화분 사이즈 꽤 있어요. 여기에 크라시언 라이언. 요것도 입장이 굉장히 작으면서 요것도 밥이 굉장히 많죠. 와, 너무 예쁜데요. 자, 크라시언 라이언 요 아이도 10% 할인 들어갑니다. 17번은요, 수련철화고요. 38,000원입니다. 요거 직사각분이죠. 자, 요게 좋은 공방입니다. 요 화분에 지금 수련철화예요. 요쪽에 쌩얼도 쫙 보이죠? 이게 4개인가 5개 쌩얼 보이고, 요쪽에 또 철화 모습까지. 17번입니다. 18번은 핑크 여신이고요. 29,000원입니다. 요 화분이 서연분이죠. 자, 요 화분도 예쁘죠? 여기에 핑크 여신입니다. 요것도 29,000원이지만 오늘만 특별가 10% 할인해서 26,100원. 핑크 여신입니다. 19번은 안나금이고요. 자, 요거는 33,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예쁜 서연분의 식재가 돼 있고, 요거 얼굴 동글동글하게 생긴 거 보세요. <laughs> 얼굴 너무 귀엽죠? 자, 안나금 19번입니다. 20번은요, 굿모닝입니다. 45,000원 가고요. 자, 요것도 할인 들어갑니다. 일단은 얘는 화분의 덮밥분입니다. 요즘 덮밥분 요 화분 되게 인기 있잖아요. 덮밥 신상분. 여기 올라가는 애가 굿모닝. 자, 굿모닝도 라인 요렇게 예쁘게 그립니다. 입장 뒷면에 보면 색감이 빨간색이에요. 자, 굿모닝이 6도 올라가 있고요. 20번 45,000원입니다. 21번은요, 블루밍입니다. 34,000원이고요. 자, 화분 모양 예쁘죠? 자, 여기에 블루밍. 자, 이 아이도 완전 깨알같이 작은 아이들이, 입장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21번 블루밍 34,000원입니다. 22번은요, 레드 환타지하고요. 28,000원입니다. 요게 더 나은 공방분. 자, 사이즈 크네요. 여기에 지금 레드 환타지아인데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거 지금 5도 올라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깨멍 보이세요?
깨멍이 무늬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색감이 진짜 진짜 너무 예쁘네요. 22번 이것도 할인 들어갑니다. 25,200원에 나와 있죠. 23번은요, 로즈락금이라고 합니다. 48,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화분이 아트방분에 심겨져 있네요. 자, 요런 분에 지금 로즈락금입니다. 얘도 색감이 진짜 예쁜 애거든요. 자, 요거는 수형까지도 너무 멋지게 올라가 있고, 자, 색감을 보여드릴게요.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고 입장까지도 23번 48,000원입니다. 25번요, 파이브스타 나왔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예쁩니다. 자, 사이즈 보시고요. 자, 파이브스타도 와, 이것도 두수가 많네요. 7두나 됩니다. 7두. 자, 예쁜 연두빛에 가장자리에는 오렌지빛 두르고 있는 파이브스타, 이것도 10% 할인해서 25,200원이네요. 26번은 핑크 엔젤이고요. 29,000원입니다. 이거 화분 예쁘죠? 분이 이렇게 예쁜 분에 핑크 엔젤 이렇게 예쁜 아이 올라가 있습니다. 29,000원에서 10% 할인 들어갑니다. 27번요. 아레나스고요. 28,000원입니다. 요 화분도요, 좋은 공방 분입니다. 자, 아레나스 볼까요? 자, 위에 크게 3개 보이고 가운데 아가 또 하나 있고, 또 아레나스도 색감 보십시오. 잎장 끝에 이렇게 빨갛게 깨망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 있는 27번 아레나스입니다. 28번은 레드스톤이고요. 19,000원 갈게요. 자, 화분이 허리 짤록한 요런 분. 자, 여기에 레드스톤입니다. 이거는 일단은 이름처럼 빨간 색감을 내고 있는데 입장이 되게 귀엽게 생겼죠. 19,000원에서 또 10% 할인 들어갑니다. 29번은 레드베리고요. 13,000원입니다. 가격 너무 착하죠. 고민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13,000원이 아니고 여기서 또 10% 할인이 들어가니까 가격이 너무 착하고, 그리고 레드베리 완전 이거 먹고 싶을 만큼 너무나 예쁘게 생긴 아이죠. 29번입니다. 30번은 윙캐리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요거 예쁜 주전자분에 이렇게 식재가 돼 있고요. 우리 윙캐리가 이렇게 늘어지면서 이렇게 생긴 아이고, 근데 이것도 꽃대를, 얘는 아마 하얀색 꽃일 것 같아요. 꽃대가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 있어요. 30번 윙캐리입니다. 31번은 수연 나왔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예쁘네요. 자, 여기에 지금 수연이, 자, 이것도 한가득 올라가 있습니다. 너무 귀엽고 깜찍하죠? 자, 26,000원에서 10% 할인 갑니다. 32번은 홍매화 철화고요. 29,000원입니다. 이것도 예쁜 숯분. 자, 여기에 홍매화 철화인데 이것도 작아 보이지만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지금 홍매화 철화가 이렇게 해서 위에서 보면 사이즈가 이렇게 됩니다.
자, 홍매화 철화 32번입니다. 자, 33번은 <clears throat> 레몬로즈 금이고요. 28,000원입니다. 이거는 화분이 건의분 같아요. 자, 요 분에요. 색감이 진짜 맑고 예쁜 레몬로즈 금. 자, 이것도 컬러가 보면 얘는 화이트랑 연두랑 이렇게 골고루 섞인 그런 느낌이죠. 레몬로즈 금이고 28,000원입니다. 34번 마케베니아 금. 자, 요거는 25,000원이네요. 이게 지천여분인가? 자, 화분 모양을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우리 왜 마케베니아 금도 컬러가 진짜 예쁘잖아요. 자, 잡아보면 은은한 살구빛, 연두빛, 노란빛, 초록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두수도 보시면 1개, 2개, 3개, 4개, 5, 그 다음에 6. 자, 6도 군생입니다. 25,000원입니다. 35번은요, 흑사 나왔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수제분 같아요. 자, 요 분에 지금 흑사, 우리 아까 앞에 흑사 금 있었죠. 핑크색을 띠는. 자, 요 아이는 흑사라는 아이입니다. 흑사. 35번이고요. 36번 원종 프리티 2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수제분에 심겨져 있고, 원종 프리티 이것도 입장이 되게 얇으면서 되게 작은 아이인데 색감도 완전 예쁘고 완전 빽빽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36번입니다. 37번은 홍매화 철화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고요. 자, 홍매화 철화입니다. 아까 앞에 또 홍매화 철화 하나 있었는데 얘는 색감이 조금 더 오렌지빛. 자, 그런 아이 37번이고요. 38번은 레티지아 철화고요. 32,000원입니다. 자, 화분 먼저 보시고요. 여기에 레티지아 철화인데, 자, 완전 얘도 빨간 색감. 레티지아 자체가 또 입장이 빨간색이잖아요. 근데 얘는 철화까지 빽빽하게 올라가 있으면서 또 빨간 색감. 자, 화분째로 32,000원인데 10% 들어가죠. 39번. 자, 요거는 엘샤 나왔습니다. 26,000원 갈게요. 자, 화분 먼저 보시고, 자, 엘샤라는 아이. 얼굴이 지금 큰 아이가 두 개 올라가 있고, 이거는 입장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양 자체가 참 예쁘죠. 39번입니다. 40번은요, 에스메랄다 철화고요. 28,000원입니다. 자, 화분 높이감이 이렇게 있고요. 이 에스메랄다 철화가 수형이 너무 예쁜데요. 보고 깜짝 놀라서 두 몸인 줄 알았는데 이게 다 한 몸이란 말이에요. 여기 완전 공 모양처럼 동그랗게 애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고, 또 뒤에는 또 부채꼴 모양으로 쫙 펼쳐져서 너무너무 수형이 너무 귀엽고 예쁩니다. 40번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 변종다육에서요, 또 예쁜 아이들과 함께 했습니다. 이 아이들 오늘 특별한 날이라서 어버이날 기념으로 다 금액에서 10% 할인을 다 해주셨고, 그다음 또 특히 중요한 거 우리 배송비 3만원 이상은 무조건 무료 배송으로 사장님께서 배송비를 부담하신다고 합니다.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선물하기도 너무 좋은 애들이 이렇게 많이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보시고 알뜰 구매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